11월 3일 치러진 미국 대선에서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가 승리했다고 미국 언론들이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바이든 후보가 이날 펜실베니아주에서 49.7%로 획득해서 49.2%로 획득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제쳤다는 것이죠. 이에 따라서 바이든 후보는 선거인단 20석을 추가해서 273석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친트럼프 성향인 폭스뉴스도 긴급 보도를 통해 바이든의 승리를 전했습니다. 하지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바이든 승리를 인정하지 않는 입장이지요. 트럼프는 바이든의 승리 보도가 나온 직후 성명을 내고 바이든이 성급하게 거짓으로 승자 행세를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캠프 측은 오는 9일 법원에서 문제를 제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앞으로 법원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봐야 합니다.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마태복음 10장 26절 말씀처럼 믿는 자들은 어떠한 염려나 어떤 집착 없이 모든 거짓된 마귀의 궤계가 드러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미혹을 풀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른바 조중동 같은 보수 매체, 보수 언론인, 보수 지식인들조차 바이든 당선을 환호하고 호들갑을 떨고 있는데요. 요컨대 그 근거는 북한 문제에 대한 강경한 입장을 바이든이 펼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이든이 이야기해온 한미동맹 강화라는 것은 문재인 정권과 타협할 것이라는 복선을 깔고 있습니다. 대중국 견제라는 주장 역시 트럼프건 바이든이건 미국의 사활적 이해관계죠. 트럼프건 바이든이건 중국에 대한 압박, 제재 봉쇄는 더 강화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간의 바이든 측에서 나온 이른바 차이나 게이트 의혹 등을 고려할 때 중국의 숨통을 터주는 것이 아니냐는 관측도 강합니다. 이런 얘기들은 한국 언론은 전혀 보도를 하지 않죠. 바이든이 북한에 강경한 입장을 취할 것이라는 예측, 이거는 그야말로 코미디에 가깝습니다. 그게 강경 발언, 북한에 대한 강경 발언이라는 것은 선거 과정에서 트럼프를 비난하며 나온 발언입니다. 바이든의 참모 블링컨이라는 사람이 북한을 세계 최악의 수용소 국가로 칭했다거나 한 대담에서 바이든도 아닌 블링컨이 김정은을 최악의 폭군이라고 불렀기 때문에 바이든이 대북 압박을 강화할 것이라는 예측도 마찬가지죠. 참모들의 이런 발언들만 모아보면 펜스, 폼페이오는 물론 트럼프를 비난하며 나온 볼튼 등 트럼프 참모들 발언은 내일이라도 당장 북한을 폭격할 것이라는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김정은 북한에 대한 경멸이라는 것은 영미권의 공통된 시각이죠. 이런 걸 가지고 트럼프가 아닌 바이든이 북한에 대해서 더 강경할 것이다. 이거 참 어이없는 예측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바이든 측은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것도 없는 민주당식의 지루한 협상을 재개할 겁니다. Top-down이라 그러지요. 정상 간 담판 방식이 아니라 소위 전문가들의 검증을 거치는 bottom-up 방식의 협상을 추진할 것이라는 관측이 바로 이겁니다. 협상은 당근과 채찍을 뜻합니다. 밀고 당기는 가운데 북한에 시간을 주는 한편 동맹국 한국과 소위 유엔의 인도적 지원을 통해서 북한의 돈과 쌀과 비료가 흘러갈 수 있도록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바이든 측 민주당 의원은 북한과의 타협을 지속적으로 주장해온 인물들이 많죠. 왜 이런 얘기는 한국 언론에서 하지 않습니까? 왜 이런 얘기는 한국의 보수 언론의 보수 지식인들이 하지 않습니까? 한반도 종전선언과 평화협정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낸 51명의 미국 국회의원 전원이 민주당입니다. 바이든 역시 어떻습니까? 김대중을 존경하는 지도자라고 언급해왔죠. 당시 부시 행정부를 향해서 햇볕 정책만이 북핵 문제 해결책이라고 말해왔던 인물이 바로 바이든입니다. 햇볕 정책만이 북핵 문제 해결책이다. 근데 왜 바이든이 북한에 대해서 강경, 압박, 제재, 심지어 무너뜨릴 것이라고 예측하는 이런 관측은 어디서 근거하는 것입니까? 트럼프에 대한 인간적 적개심이 바이든에 대한 우호적 감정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사실상 북한의 붕괴를 바라지 않고 적당한 평화공존을 꾀해왔던 한국의 이른바 보수 언론인, 보수 지식인 집단의 이해관계와 바이든은 같다고 봐야 합니다. 바이든은 물론 해리스는 친동성애, 친낙태 그리고 친이슬람 성향의 전사처럼 활동해온 사람들입니다. 오히려 바이든, 해리스 등장은 한국의 동성애, 낙태, 이슬람 영적인 어둠의 태풍이 불어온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런 영적인 음란의 확산은 어차피 무너질 수밖에 없는 북한이 평화적인 방법이 아니라 폭력적인 방식으로 무너지는 한민족 심판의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을 뜻합니다. 소위 보수 우파 지식인 언론인들조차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을 지배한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한 결과죠. 왜 그렇습니까? 탐욕과 교만에 빠졌기 때문이죠. 어쩔 수 없습니다. 남은 자들이 더 회개하고 더 기도해야 합니다. 미국의 대선 결과 아직 법원 판단이 남아 있습니다. 모든 거짓과 사악과 음모가 드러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이제 믿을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북한이 어차피 무너질 수밖에 없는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 주체사상 정권이 전쟁을 통해 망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속히 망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이민족 교회의 가장 절박한 기도의 제목이 됐습니다. 참담한 말입니다만 유물론을 쫓아가는 소위 진보 좌파는 물론 사회주의를 반대한다는 이들조차 북한과의 평화공전 미명 아래 소위 인도적 지원에 연연해 왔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한국의 대형교회들이고 소위 보수 우파 언론인 지식인 집단입니다.
악한 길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인도적 지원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체제 지원이고 정권 지원일 뿐이죠. 이제는 북한 동족의 구원과 해방을 위해 선교의 길이 열려서 예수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기 위해 평화적인 북한 체제 붕괴를 위해 회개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쌀공장이니 국수공장이니 영아원이니 고아원이니 평양의 무슨 무슨 병원이니 무슨 무슨 학교니 하면서 우회적인 우상숭배 체제 지원, 우회적인 우상숭배 정권 지원을 중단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북한과 중국과 열방의 복음 전할 길을 열어달라고 가려는 노예가 된 2500만 백성들을 그들이 짓누르고 있는 모든 흑암과 어둠과 사단의 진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지라고 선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한반도 위에 역사해 주시어 김정은 정권이 속히 평화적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노랫소리가 압록강, 두만강을 넘어 만주와 연해주를 넘어 땅끝까지 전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 어둠과 흑암과 사단의 진, 주체 사상의 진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뜨려 주옵소서. 김정은 정권이 자기 꾀에 빠져 스스로 무너지게 하시고 그와 연결되어 있는 한반도의 모든 악한 권력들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자들이 이 민족의 지도자로 다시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놀랍고 기이한 기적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